<coughs> 됐어.
어, 혼자 하신다, 혼자 하신다. 오! 오! 아, 까비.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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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형님, 청첩장 언제 주세요?
이제 줘야지. 예, 갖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요, 형님. 아, 진짜요?
아. 왜 날짜 잡기가 생각보다 힘드네.
날짜 잡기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임, 모임? 그냥 만드는 거.
저랑요?
아니, 전체적으로.
아, 그죠. 근데 저는 친구가 별로 없어서.
어, 나도 친구가 없어.
에이. 그럼 힘든다는 걸 모르죠.
어?
힘들다는 걸 모르죠. 친구가 없, 없으면. 별로 없습니다, 사람이.
내가 꼭 갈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근데 나이 드니까 부를 사람이 진짜 애매해져.
네. 아, 그런가요?
어.
하긴. 나이, 저도 나이가 들어서 애매할 것 같아요.
원래 나도 이렇게 친구 많이 사귀는 편은 아니라서.
아.
좋아!
오! 김성이 오늘 결정력 좋으시네.
저 형이랑 나랑 금방 축날 건데 뭐. <laughs> 청첩장 나왔니?
저는 미리 뽑아놨었어요.
아, 그래?
예. 일단 지인용 거 뽑아놨거든요, 저희는. 저희는 두 장이어가지고. 회사용, 지인용 따로 있어요. 예.
아, 아, 회사 사람이 많이 오겠구나.
예. 형님도 회사 사람 많이 오시지 않아요?
아니야, 난.
별로 안 오세요?
어.
어때요, 화요? 오. 아이고야.
난 <clears throat> 와이프 될 사람도 지방이 집이니까 일부러 예식장 제일 작은 거 그냥 가능한 작은 걸로 했거든.
아, 예. 네. 네.
그래서 올 오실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아.
음.
주고 가, 주고 가, 제발. 오! 오!
오!
아.
형님 식장이, 식장이 계양구라고 하셨죠?
응, 계산도.
그러면 신혼집은요?
일단 지금 나 사는 데 살고
아, 알았다.
그 무슨 민간 임대 뭐 그런 거 있잖아.
청약?
공공 그거 검단에 넣어놨었는데 대기가 어정쩡하게 막 칠 번 이렇게 된 거야.
네. 아, 어, 그럼 되, 되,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신축이라 이제 첫 공고 때 한 한 번 들어가고 추가 공고에 넣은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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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정도면 들어가지 않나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신축이니까 뭐- 모르겠어. 들어가면 일단 다 기본 살고 나올 거 아니야.
저도 형님 신축인데 예비번호 이십 몇 번인가 그랬거든요?
어.
됐어요, 근데 저는.
아, 그래?
네.
아, 나도 예비가 십오 번인가 그랬는데
아, 지금 준 거예요? 칠 번으로? 그럼 되시겠네요. 언제까지예요? 그? 빠지는 게.
그 입주가 삼월부터래.
아,
그때 이제 입주 안 하면은 한두 개씩 나오겠는데 그 타이밍 지나면 이제 막 일, 이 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니까요. 아, 몇 세대인데요?
몇 개 안 됐어. 총 세대는 뭐 사백 몇 개였는데 내가 타입, 내 타입은 스물 몇 개였나?
아, 이제 애매하다, 스물 몇 개는.
응.
어, 나이스!
잘해.
그럼 막 정, 정보 단톡방 같은 거 없어요, 형님? 있을 텐데, 분명히.
없어. 몰라, 없어. <laughs> 그런, 그런 거 비슷한 거 찾아서 한번 해봤는데 다 자기네 뭐 그거 뭐 커튼 뭐 해야 되냐 이딴 소리만 하고 있고.
네.
<laughs>
아, 스물 몇 세대라서 별로 없네. 와, 나이스.
나이스.
길다. 형님, 그럼 혼수는 따로 뭐 하실 게 없, 없으시겠네요.
어, 없어. 내, 나 혼자 살 때 다 사가지고.
아, 좋네요.
<laughs> 너 집 어디로 한다고?
저는 저기 회사 근처 장항동.
아, 거기 많이 뽑았지?
네, 네,
근데 그 공고는 꽤 오, 전에 올라온 것 같았는데.
네, 맞아요. 사월에 입주해요, 사월.
음, 잘 됐다, 야. 와이프는 집이 어딘데, 원래?
파주. 오, 과연, 과연, 아, 못 넣었다.
꼬꼬, 그, 아!
오, 너무.
아, 씨.
오, 대박.
나빠지니까 잘하네.
제가 없으니까 안 되네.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나? <laughs>
지훈이 형도 원래 수비는 공격수가 아, 오, 아, 아.
그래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어.
어, B팀이 강한데? 멤버가? 오! 오! 오, 뒤꿈치 조심해. 오. 나가야지, 나가야지. 없다, 없다. 아, 까비. 패스 좋았는데.
어, 정훈이 오늘 좋은데?
섬세함이 부족했다.
<laughs> 아씨, 냉철하네 아주. <laughs> 같은 팀인데.
아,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나이스 비! 아, 줄 데가 없어. 쭉! 오유! 오! 아, 섬세함이 부족해. 어? 너무 급한데? 슛이다. 아, 생각이 많았네. 뛰어가요! 가운데! 아, 길었다. 나이스. 말해야 돼, 말해야 돼, 말해야 돼.
줘야 돼.
야, 큰일 났다.
아.
슛이다. 슛이다. 오, 나이스 비.
내려 내려 내려.
나이스! 둘이서! 섬세함이 부족해. 아,
한 일곱 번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까비. 형님 보증 인원이 몇 명이세요?
백 명.
아, 진짜요?
응.
적네요?
진짜 홀 작아.
어,
그러니까 그 몰라, 자세히 못 들었는데 식장 자체는 최소 백 명이라 그랬거든.
음.
근데 식대는 백오십이라 그랬었나?
아, 그래요?
근데 백 명으로 우리 그만큼 안 온다.
네.
백 명으로 <laughs> 줄었어.
아.
더, 응.
드셔보, 드셔보셨어요? 응.
거기서 사촌도 해가지고 사촌도 거기서 결혼식을 했었어가지고.
어떤 거요? 아, 사촌. 아.
뭐야 이거. 어우.
오, 나이스 패스 웬일? 아, 까비. 아, 진다. 나이스 수비. 아. 아.
됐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다시 가야 돼. 채널 가야 돼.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왼쪽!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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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뒤에 뒤에. 같이 갔어. 동생이랑 같이 갔어. 아, 까비. 나이스. 뒤에. 괜찮으세요?
막공이요.
벌써 바꾸네. 오, 나이스. 오, 오.
오우 씨.